안녕하세요. 짱짱골프의 장훈석 프로입니다. 반가운 얼굴이시죠? 저희 아주 가깝게 지내고 있는 기수 형님이 나와주셔서 저희 채널을 이제 도와주신다고 나왔는데, 요즘 뭐 되게 핫하세요.
네네. 네네. 네. 아유, 아닙니다.
뭐 정말 골프도 엄청 업그레이드 되고, 저는 화면으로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.
아이고. 가르침 덕분에, 누구의 가르침? 사실 장훈석 프로가 저 이렇게 키운 겁니다. 업어 키웠다라고 저는 솔직히 말할 정도로.
네.
왜냐면 미션 브레이크라는 프로그램 1, 2에서 제가 진짜 많이 배웠고, 그 다음에 트러블 연구소라고 진짜 고생했어요.
네. 네.
필리핀 가서 일주일 동안 어디 벗어나지 못하고 골프장에서 트러블 샷만 정말 배우고 왔는데, 제가 진짜 트러블의 귀재로 좀 소문이 나가지고, 제가 지금 사실은 이제 같이 나가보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게, 정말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다 탈출하세요?
네.
막 다 장훈석 프로의 도움입니다.
네.
네.
아, 아닙니다. 네.
아, 예.
그러면 스윙을 한번 보여주시고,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시고요.
네네. 네. 사실 좀 오랜만에 찾아왔거든요.
네.
왜냐면 제가 바빠서가 아니라 솔직히 여러분들 장훈석 프로가 바빠서 못 왔습니다.
아, 네.
야, 시간 되냐? 형, 미안해요. 꽉 차 있어요. 시간 되냐? 한 6개월 정도를 얘 만나려고 <laughs> 6개월 전에 예약해서 왔습니다. 아, 얘라고 해서 죄송합니다.
네. 네.
선생님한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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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예.
자, 지금 클럽이 피칭이시죠?
예, 피칭으로 한번 잡았는데요. 예. 좀 더 긴 걸로 잡을까요? 7번으로?
자, 이 클럽은 누가 친 건가요? 아무도 나 말고 친 사람이 없나요?
없죠?
최근에 없죠?
예.
자, 감독님 여기 한번 보여주시죠. 보이나요? 클로즈업으로? 여기 보면, 야, 그래도 프로테스트 나가고 연예인 중에서 뭐 가장 고수라고 생각하시는 분의 타점입니다. 자, <laughs> 자, 막 생크도 나고 안쪽도 맞습니다.
아니, 이게 때 묻은 거예요. <laughs> 네네.
이건 언젠지는 모르겠지만, 일단 자, 먼저 <laughs>
예. 네. 채가 바뀌었나? 기영아, 네 거 아니야? 아, 예. 나 이거 페이드가 안 걸렸는데?
네.
네.
자, 일단은 맨날 서울물만 먹다가 갑자기 이 용인 수원 쪽에 <laughs> 물을 먹어서 오늘 조금 <laughs> 좀 몸이 좀 이상하신 것 같아요.
네네. 긴장되네요. 네네네.
<laughs> 자, 제가 요즘에 형님 컨텐츠에서 들어갔을 때 변기수 골프 TV에 보면 정말 많은 분들한테 이기고 있는 모습이 최근에 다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래서 골프를 기수 형이 골프를 잘 쳤을 때와 못 쳤을 때를 저는 알고 있거든요.
네.
네, 예전에 이제 원체 오랫동안 알고 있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빨라지면 형이 큰 문제가 생겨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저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백스윙을 했을 때 이 공간이 좁아지면 형은 문제가 생겨요.
맞아요.
네, 거의 그럴 때 좁아질 때 풀려만 해서 왼쪽으로 가긴 하는데, 프로테스트 그리고 70대를 치시는 분들한테 더 로우로 내려가려면 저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, 아까도 잠깐 얘기를 드렸지만 100m 안에서의 keeping률, 버디를 잡을 수 있는 율이 높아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, 여기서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원 100m 왼쪽에 있는 거 있죠?
네. 100 옆에요. 네.
거기다 에이밍을 서서 한번 거기다 한번 떨어뜨려 보실게요.
네. 예.
네.
자꾸 일어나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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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자, 지금 세 개를 봤을 때 근처에는 다 떨어져요.
네. 네.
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근처가 아니라 핀에 바로 꽂는 어프로치 샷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근데 그렇게 되려면 축구공을 멀리 차려고 내가 일부러 발을 쭉 이렇게 뻗나요? 뻗지 않죠.
그래서, 퉁.
그렇죠.
네.
맞는 그 순간의 임팩트가 정확해야 되는데 그 순간이 왜 정확하지 않으시냐면 뭔가 힘을 빼고 편하게 퉁퉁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순간이 아니라 그냥 퉁 치고 말아버리시는 거예요. 자, 형님 스윙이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그냥 이런 느낌이었어요. 자, 그런데 제가 한번 치는 거 한번 봐보세요. 뭐가 달라요?
깔끔해요.
그렇죠?
뭔가 여기서 불필요한 동작을 안 하는 것 같아.
네.
그래서 탕! 하고 딱 깔끔하게 자연스럽게 도는 느낌?
그렇죠. 자, 깔끔한 와이드 앵글.
예.
네, 깔끔한 PXG. 네.
아, 그렇죠.
<laughs>
헤드 무게를 좀 느끼셔야지.
네. 누구시죠? 누구?
마이크 꺼져 있어.
아, 그래, 꺼져요. 죄송합게. 앞에서 얼짱거리지 말고.
자, 공에 박수를 치려면
네. 쫙.
어딘가는 딱 멈춰 있는 곳이 있어야 돼요.
응.
그러면 공은 움직이지 않아요.
이게 아니라, 응.
그러면 클럽은 움직여요.
응.
공과 클럽이 닿는 순간에 내 몸이 임팩트 될 때 뭔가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야 돼요. 자, 그거를 좀 오늘 얘기를 드릴 거예요. 제가 이거를 뒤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.
응.
자, 뒤꿈치 양쪽 다 들어보실게요. 양쪽 다. 자, 그 상태에서 한번 공 쳐볼게요.
아, 예, 풀렸어요.
그렇죠. 이건 손목이 풀린 거고요. 네.
아이고, 저 자꾸 풀려가냐?
그렇죠. 자, 한 번 더. 그렇죠. 오케이.
오.
좋아요. 자, 다시. 자, 이번에는 반대로 앞쪽에다가 한번 밟아보실게요.
네. 네. 아, 이게,
앞쪽과 뒤쪽의 차이가 느껴지세요?
응.
좋아요. 그렇죠. 좋아요.
오.
자, 뒤쪽이 좋으세요? 앞쪽이 좋으세요?
저는 뒤쪽이 좋은 것 같은데요?
뒤쪽이 좋으세요?
앞쪽이 좋은 것, 아, 앞쪽이 좋아요.
눈치로 한 거죠, 형. 솔직하게, 솔직하게.
솔직하게 난 뒤쪽이 좋은 것 같은 느낌 드는데.
뒤쪽이 좋을 수 있고, 이거는 뒤쪽이 좋을 수도 있고 앞쪽이 좋을 수도 있어요.
예. 예.
자, 그런데 뒤쪽에 체중이 갔을 때랑 앞쪽이 갔을 때랑 내가 하체를 느낄 때는 기존보다 더 하체를 많이 움직이셨어요? 적게 움직이셨어요?
좀 적게 움직인 것 같아요.
적게 움직이셨어요.
예.
그러니까 화면으로 보더라도 아까 처음에 스윙은 그냥 부드럽게 해서 하체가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인데 지금은 하체를 못 움직이니까 뭘로 쳤어요?
예. 상체가 약간 저는 헤드로.
헤드로.
예, 탕.
헤드로 탕 치려고 하다가 손목이 풀려서 다 뒷땅 쳤잖아요.
예.
그죠? 근데 그렇죠.
그래서 이제 코어 이거, 그러니까 이게 몸을 좀 쓰려고 그랬죠.
맞아요.
이게.
네. 처음에 뒤꿈치 쪽으로, 예를 들어서 앞쪽에 뒤꿈치 쪽에 제가 이 도구를 놓고 쳤을 때 마지막 세 번째 보면 터치가 되게 좋았고요.
예. 예.
반대로 이 앞쪽에다 놨을 때 마지막 세 번째가 터치가 좋았어요.
맞아요.
그 마지막 세 번째가 제가 봤을 때는 코어를 움직여서 스윙을 한 느낌이고요.
그러니까 그전에는 다른 걸 써도 어떻게 가니까 이걸 생각을 안 했는데, 요거 했을 때는, 왜 풀려 맞지?
네네네. 그렇죠. 네.
처음에 이거 몸이 반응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.
처음에는 내가 원래 치려고 되는 대로 치니까 뒷땅이 나오고 풀려 맞았는데, 세 번째쯤 되니까 이거를 더 끌고 와야겠다 생각이 드니까 여기에 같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,
네네. 네네네. 네네네. 그렇죠. 네. 제가 많은 분들한테 레슨을 해드릴 때 많이 질문도 하고 그 느낌을 물어보는 이유가 지금 형님처럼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한 50%도 안 돼요.
네. 응.
사실상. 그냥 시키는 것만 하시는데 시키는 것보다도 이제서부터 연습을 하실 때 코어만 생각해 보실게요.
아, 코어만.
자, 다시요. 네. 빈스윙 한번 해보실게요. 그러니까 스윙의 궤도나 뭐 전체적인 타이밍 이런 거는 다 요즘에 컨디션이 좋고 타이밍도 나쁘지 않거든요. 자, 백스윙 한번 해보실게요. 네, 갔다가 자, 다운스윙 하면서 배를 이렇게. 자, 다시. 자, 배에 힘 줘보세요. 배에 힘 줘보세요. 힘 줘보세요.
아, 없는데 자꾸 이렇게.
아이, 배에 힘 줘보세요.
이거 오해하겠어.
더.
<laughs>
<laughs>
너 우리 와이프 알잖아.
자, <laughs> 자, 다운스윙 그대로 와서 배에 힘 줘보세요.
예.
약간 이 정도까지요.
어우, 어,
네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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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백스윙 해보세요. 자, 그대로 갔다가 자, 다운스윙 하면서 다리에 힘을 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렇게 요렇게 힘이 들어가게끔요. 지금처럼요.
오, 여기 들어간다.
자, 네. 자, 백스윙 부드럽게 가서 배에 힘 줘보세요.
오, 아, 잠깐.
그렇죠. 아니요, 지금은 풀려 맞은 거예요.
아, 미안해요.
다시요.
아, 난 좋아.
연기하시면 안 됩니다.
아,
네. <laughs> 자, 배 힘. 그렇죠. Good.
오,
좋아요. 다시요. 그리고 거리가 더 나갔어요, 지금.
아, 맞아요.
그죠? 그죠?
아까보다.
그렇죠. 오케이.
오, 이거 좋다.
이것도, 저는 이것도 약간 더 코어를 더 이렇게 잡아놓고 쳐야 되는데 잡아놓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팔로만 치는 느낌이었어요.
좀, 이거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것도. 그렇죠. 오케이. 자, 하나만 더 쳐보실게요.
이거 맛있다. 이거 맛있어.
네. 오케이.
야.
다시. 그러니까 아마 처음에 기수형 쳤을 때랑 지금이랑 보면 뭔가 좀 단단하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자, 공은 안 치고요.
네.
자, 배가 뒤로 오지 않게끔 한번 연습 스윙만 한번 해보실게요. 자, 연습 스윙. 자, 해보세요. 자, 스윙 하셔도 돼요.
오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배에다 힘 주세요. 배에다가. 자, 다시요. 이렇게 다시 손에 힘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말고요. 다시요.
이렇게. 자, 천천히 천천히 쳐도 되는데 제가 지금 배를 잡아드릴 때 이렇게 뒤로 이렇게 잡아드릴 때 뒤쪽으로 안 넘어지려고 아마 힘이 앞쪽에 있으면서 배 쪽에 힘이 들어갔을 거예요.
네. 네. 맞아요.
자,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해 보실게요. 자, 천천히. 그렇죠.
오.
좋아요. 약간 손을 쓰긴 했지만 괜찮아요, 동작은.
네.
그렇죠. 오케이.
와, 이거 좋다.
예.
손맛 진짜 좋다. 별로 안 쳤는데.
약간은 부드럽게 치는데, 자, 이런 느낌에서 그냥 만약에 그 배를 계속 신경 쓰면서 그냥 피니시까지 한번 쭉 한번 넘어가 볼게요. 그렇죠.
오, 이거 진짜 좋다.
좋아요. 피니시까지 넘어가도 돼요. 넘어가도 돼요. 넘어가도 돼요. 피니시까지. 다시. 좋아요. 오케이.
와.
좋아요. 자, 지금 보면 물론 그 안쪽에 맞았던 게 언젠지 모르겠지만 지금 유심히 타점을 한번 봐보세요. 타점 보이시나요? 타점이 안쪽에 맞았던 게 이렇게 약간 더 스팟 쪽으로 다 몰렸어요.
네. 오, 진짜네?
근데 그죠? 네, 스팟 쪽으로 이렇게 몰렸던 가장 큰 이유가 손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고 그만큼 아랫배에다 힘을 주면서 코어 쪽으로 내 힘을 다 몰고 오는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아까 기영 씨한테 임팩트가 뭐냐고 제가 물어봤어요.
네.
임팩트가 뭐예요?
임팩트는 찰나죠.
찰나. 어떤 찰나예요?
그 공과 헤드면이 만나는 그 찰나.
그렇죠. 공과 이 페이스가 닿는 순간에 임팩트라고 저희가 얘기하는데 이 임팩트를 가장 강하게 치는 게 헤드의 무게도 중요하지만 내 몸의 중심을 딱 잡고 있어야지만 그 스팟이 정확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몸이 정확하게 중심이 잡혀 있고 여기 빵 돼야지만 공이 힘이 전달이 제대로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예. 긴 채들은 드라이버나 뭐 롱아이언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 저항이 좀 많아요, 클럽에.
예.
그러다 보면 짧은 채보다는 정확도가 높을 수 없는 게 사실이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이 짧은 채들은 그것보다는 더 정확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요 점만, 배심만, 예, 배심만 가지고 좀 잡으면 훨씬 100m 안에서 붙일 수 있는 확률이 높을 수 있고요.
배심. 네. 네.
지금 이렇게 너무 부드럽게 헐렁헐렁하게 치는 느낌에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중심을 좀 지키면서 치시면 이 핀에 바로 꽂는 샷이 좀 나올 수 있으실 거예요.
네. 아유, 진짜 그러면 명심을 하고 몇 번만 딱 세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.
네. 네네.
예.
네네네.
저기. 피칭도 그랬구나. 나는 몰랐네. 나는 오히려 숏아이언에서 더 부드럽게 쳐야 되는 줄 알고.
네. 그렇죠.
와, 좋아.
조금 풀렸어요.
네. 아, 이거 진짜 이거 맛있지 않나요? 거리가 더 나가요.
네. 저는 이 터치도 나쁘지 않아요.
와. 네.
네.
야, 이거.
이따가
네.
필드로 직접 나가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실게요.
네. 아, 너무, 이거 지금 일단 느낌이 너무 좋아요.
네.
그러니까 뭔가 일치가 되는 느낌? 내 몸과 임팩트 순간과 샤프트가 일치가 되는 느낌?
네. 네.
그러면서 뭔가 하나로 묻어나고, 그 다음에 정확성도 좀 그러니까 단단하게 가는 느낌, 공이 날리는 게 아니라.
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네.
이거를 필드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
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짱짱골프 화이팅! 변기수 골프TV 화이팅!
화이팅. 감사합니다.
자매결연!
네.